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네, 반갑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운용부장 김사부입니다. 금일은 신성통상 관련해서 종목 분석 영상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본 영상은 다만 매수를 권장하거나 매도를 권장하는 영상이 아님을 먼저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 본 영상에 담겨 있으니 투자를 감행 시에는 단순히 참고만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신성통상 음, 아시겠지만 음, 의류주 섹터입니다. 의류주 섹터. 그래갖고 이 탑, 특히 뭐 이 탑텐, 네, 탑텐이라는 브랜드로 이제 예, 이미 아시겠지만 이쪽 브랜드로 유명한 회사고, 언제 신성통상이 예, 시장에서 크게 이제 주목을 받은 바 있냐면은 아, 이천십구 년도였습니다. 예, 한 이 년 전쯤이었죠. 그 당시에 일본이 감히 우리 대한민국의 수출 규제를 예, 때린 바 있죠. 그죠? 그 당시에 저희가 뭐 모나미가 됐든 하이트 진로가 됐든 아니면은 뭐 신성통상이 됐든 뭐 여타 불매 뭐 운동 관련주들 많이 권유드려서 뭐 상한가도 드리고 예, 급등 수익도 드린 바가 있는데, 지금 또다시 지금 시기상 참 절묘하게 절묘하게 또다시 이쪽 섹터가 다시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에 예, 다시 한번 예, 의견을 드려보고자 한번 이 자리를 갖는 거고요. 자, 이 탑텐이 왜 부각을 받았었냐면은, 네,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그 당시 일본 수출 규제 때문에 에, 유니클로 아시죠? 유니클로. 에, 유니클로가 어디 거냐면 일본 겁니다. 그죠? 유니클로 지금 길거리에 잘 없어요. 이게 뭐, 어, 서울에도 뭐 종로, 뭐 어디 뭐 강남, 뭐 홍대, 어디 어디 어디, 그죠? 사람들이 북적이는 그 여러 장소에 뭐 명동, 그죠? 다 하나씩 차지했던, 한, 한 자리씩 차지했던 유니클로였는데, 유니클로 매장이 지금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없어졌습니다. 정말 뭐 여, 열에 여덟 아홉이 매장이 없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죠? 그죠? 그 당시 벌어진 일본 불매운동이 정말 강력하게 예, 국민이 자발적 스스로 누가 시켜서 등 떠밀어서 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 스스로 한 불매운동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갖고 이 유니클로 일본 기업이 거의 우리 대한민국에서 반사 수혜로 이 탑텐을 운영하고 있는 신성통상이 예, 반사 수혜를 받은 바 있었죠. 그죠? 그런데 지금 왜 또 탑텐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왜 신성통상 얘기를 하려고 하냐? 네, 그렇습니다. 아, 아시겠지만 지금 네, 뉴스를 잠깐 볼까요?
네, 그렇죠. 이거 뭐 뉴스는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일본이 또다시 올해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일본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어, 다음 달에 있죠. 그런데 감히 독도를 본인네 땅이라고 지금 지도에 명백히 발표해놨습니다. 명백히 이렇게 에, 그림을 그려놨어요. 지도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당연히 어떻게 하고 나오겠습니까? 올림픽 전 세계의 모든 인들이 참여하는 그런, 어, 전 세계, 에, 축제 같은 마당인데 그곳에, 에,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를 이렇게 그려놨으니, 그렇죠? 당연히 삭제 요청해야죠. 예, 그런데 일본에서는 맘대로 해라. 참가하기 싫으면 말아라. 나는 삭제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그죠? 예, 그러다 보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이 추세가 강경화되면은 다시 불매운동을 에, 감행할 여지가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이 현재 신성통상이, 에, 지난번 모나미처럼 하이트 진로처럼 또다시 이제, 음, 불매운동 수혜주로 부각받을 가능성이 있고요. 또 아시겠지만 또 의료주 섹터가 뭐에 피해주였습니까? 그쵸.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 피해주였죠. 왜죠? 그렇죠. 사람들이 누구랑 모임을 갖기보다는, 누구와 어떤 자리를 갖기보다는, 만남을 갖기보다는 오히려 막 집콕, 그죠? 방콕, 그죠? 밖에 나가지 말고 오히려 막, 그죠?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옷 두 벌 살 걸 한 벌 사고, 열 벌 살 걸 세 벌 사고 이런 식으로 덜 사다 보니 의류주 판매가 쭉 매출이 감소했었죠. 그죠? 그런데 이번에는 반대급부로 이제 사람들이 백신을 맞게 되다 보니 하반기부터는 오히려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될 조짐이 있고요. 노 마스크 시대가 언젠간 다시 열리겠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그동안 덜 구매했던 의류도 다시, 그죠? 에, 기저효과에 따라서 매출이 증가하게 될 거고 소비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보복 소비 수혜주기도 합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신성통상은 어, 그런 관련 수혜주가 이, 어, 된다. 예, 보복 소비 수혜주 플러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이런 이슈 and, 에, 다음 달 예정된 일본 도쿄올림픽 앞두고 얘네들이 감히 우리 독도를 갖고선 자꾸 건방지게, 예, 일본 잡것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 강력하게. 그래서 일본 불매운동 수혜주가 다시, 예, 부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차트상으로는 현재 주가가 이천 원 초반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주가가 코로나가, 그죠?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주가가 어디서 놀았냐면은 특히 이천십구 년도 일본 불매운동 터지기 전 일본 불매운동으로 주가 급등했을 때는 삼천 원 좀 안 되는 가격대, 이천구백 원 가격대까지 상승한 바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팔월에도 이때는 이제 강제징용 이슈, 요때는 왜 주가가 여기 얼마까지 올랐었죠? 이천육백 원 가격대까지. 이천육백 원 가격대까지 신성, 신성통상이 올랐던 이유는 그 당시에 강제징용 이슈, 역시 일본과 관련된 이슈죠. 그래서 자, 단기적으로 신성통상을 보실 분들께서는 현재 주가가 이천백 원 조금 안 되는 가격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아, 일 차적으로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내지 이천오백 원 가격대가 일단 단기 도전해 볼 만한 가격대입니다. 단기적으로 좀 나는 좀 뭐 좀 신성통상을 아, 아까, 아까 방금 전에 언급드렸던 그런 모멘텀으로 아, 좀 살펴볼 의지가 있다 하신 분들은 요 가격대를 일단 단기 저항대로 설정하시고 요 자리를 넘나드는지 한번 보시는 전략이 좋겠고요. 어, 뭐 추가적으로 더 강력한 모멘텀이 붙은다면은 물론 그거겠죠. 보이콧 관련해서 이제 좀 강력한 이슈가 사회적으로 다시 발생해서 일본 불매운동이 제이 차 파동이 벌어진다면은 아마 이천십구 년에 벌어졌, 어, 만들어놨던 저 자리를 예, 도전하러 갈 겁니다. 이천구백 원 후반 가격대죠. 네, 이천구백 원 저 후반 가격대를 예, 요건 이제 좀 더, 예, 먼 관점에서 예, 이 차 저항대로 열어두고 예, 보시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을 드립니다. 자, 아무튼 근데 신성통상 에, 지금 이제 완전 이슈가 아주 정점에 있는 건 아니고 이, 이제 막 그 뭐 소설로 따지면 발단 단계, 뭐 발전 이런 단계 있으니까 한번 이슈 계속 점검하면서 나중에 다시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면요, 업계 일 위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요. 들어오시면은 뭐 이번 주 급등 예상주부터 시작해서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자, 회원님들께서는 급등 후보 무료 추천주 받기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뜨끈뜨끈한 수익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